우리의 BMW는 어디에? 하루에 담배 몇 갑 펴?
하루에 2갑 정도.
한 갑에 얼마?
4,500원.
얼마 동안 폈어?
12년 폈지.
그럼 1년에 약 3,942만 원을 받지?
맞아.
너가 만약 12년 동안 담배 안 피고 은행에 저축했다면 넌 지금 BMW를 살 수 있었을 거야.
너는 담배 펴?
아니.
그럼 너 BMW는 어딨냐?
우리 빨리 출발하자 오빠. 신입 여직원을 갈궜더니 결과가 회사 신입 여직원 갈구면 이렇게 된다. 우리 부서로 신입이 들어옴. 근데 신입이 다른 부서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서 논다고 일을 너무 대충 했음. 한두 번은 넘어갔는데 반복되니까 나도 빡치더라. 그래서 나는 신입에게 회사 출근한 동안엔 일에만 집중해주세요. 나름 정중하게 말했는데 그 신입이 눈물을 흘리더라. 상사들은 제일 못하니까 나보고 하라면서 맨날 야근시킴. 근 6개월간 뺑이 치니까 너무 지치더라. 어느 순간 보니 내가 사직서를 쓰고 있더라. 근데 그 신입 여직원이 내 사직서를 받는지 카페에서 이야기 좀 하자고 메신저를 보냄. 선배님 퇴사하세요. 얘가 이제 퇴사할 사람이라고 나한테 따지듯이 물어보더라. 너 때문에 개고생했는데 이제 그럴 일 없을 거라 말하니까 그 자리에서 또 울더라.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 자기도 나한테 맞추기 어려웠다고 하더라. 내가 신경질적이라 질문하기가 무서웠대. 그래서 타 부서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배워온 거라는데 난 그걸 놀다 온 걸로 착각한 거지. 그날 이후로 일 빡세게 주고 나도 인수인계 해줄 거 다 해주니까 생각보다 일 빠르게 배우고 열심히 하더라. 일적인 부분에서 마음이 편해지니 나도 많이 부드러워짐. 그렇게 친해지면서 술도 마시고 하다 보니 어느새 내 집에서 나가지 않네. 되돌릴 수가 없어. 이건 교장 선생님과 여선생. 어느 날 여교사가 늦게까지 업무를 마치고 혼자서 퇴근하고 있었다. 마침 차를 타고 퇴근하던 교장 선생님이 여교사 앞에 차를 세우고 물었다. 선생님, 같은 방향이면 타시죠. 여교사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교장 선생님이 계속되는 권유로 어쩔 수 없이 교장 선생님의 차를 타게 되었다. 말 한마디 없이 차를 몰던 교장 선생님이 말을 건네왔다. 맞은가? 당황한 여교사는 할 말이 없었다. 다시 계속해서 운전을 하고 가다 신호에 걸리자 또 말을 건네왔다. 맞은가? 여교사는 이번에는 대답하지 않으면 예의가 아닐 것 같아 조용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Z. 그러자 교장 선생님이 한마디 더 했다. 그럼 막내인가? 아기가 어린이집에서 식사예절을 배웠는데 5살 여자아이 키우는데 밥 먹을 때마다 맨날 흘리면서 먹고 그래서 전쟁통이거든. 근데 요즘 어린이집에서 식사 예정을 배우나 봐. 어느 날 저녁에 집에서 밥을 먹는데 딸아이가 엄마 엄마 저 오늘 해바라기 반에서 가장 바른 자세로 깨끗하게 먹었어요. 어린이집 선생님이 칭찬해줬더 라고 하는 거야. 너무 귀여워서 오구오구 잘했어요 칭찬해주고 그럼 우리 집에서 식사할 때도 깨끗하게 먹는 거야 하고 물었더니 아니 집에선 좀 편하게 먹고 싶어 하더라. 아니 왜 밖에서는 잘 먹고 집에서는 엉망진창으로 먹냐고요. 겨울에는 아이스크림 안 파는 편의점. 나 편의점 알바하는데 어떤 아저씨가 조그만 애기를 안고 들어오는데 갑자기 겨울에는 아이스크림 안 팔죠? 하는 거임. 그래서 엥 이게 뭔 소리지 하고 물어보려는데 아저씨가 필사적으로 안 판다고 말해달라는 표정이었음. 바로 눈치채고 애기 쳐다보면서 겨울에는 추워서 아이스크림 안 팔아요. 여름에 오세요 하니까 꼬마 아가씨가 아빠한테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막 울먹울먹 거리는 거임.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대신 젤리 사주니까 바로 빵긋 웃으면서 인사하며 나가더라. 귀여워 죽는 줄 크크크크크. 집에 초인종이 울려나갔더니 귀여운 여자애가 서 있는 거야. 문 열어서 누구인지 물었더니 땡땡이 친구인데 집에 땡땡이 있는지 물어보더라. 땡땡이는 내 남동생이고 중3임. 그래서 지금 동생 없다고 하니까 가방에서 예쁘게 포장된 유리병을 건네주더라. 그러면서 샤인머스켓하고 레몬을 설탕에 청으로 담근 거에 시원한 탄산수에 섞어 드시면 여름에 먹기 좋아요. 땡땡이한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하고 꾸벅 인사하더니 후다닥 도망감. 집에 누나만 3명인데 난리 났었음. 온 가족이 모여서 과일청 시음회 하다가 남동생 집에 와서 물었더니 땡땡이는 얼굴만 새빨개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은 안 해주더라. 나중에 결혼하면 입은 무겁겠다 생각하며 과일청 냠냠 먹음.